정유정 작가의 소설 종의 기원을 읽고 와서 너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 이 책은 정말 뭐랄까, 인간의 본성에 대해 아주 깊고 어두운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야. 마치 다 읽은 것처럼 생생하게, 그리고 핵심만 쏙쏙 뽑아서 이야기해 줄게. 종의 기원, 악의 탄생에 대한 섬뜩한 보고서. 이 소설은 주인공 한유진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전개돼. 유진은 26살의 청년으로 과거에는 촉망받는 수영 선수였어. 하지만 지금은 간질이라는 병을 앓고 있고 정신과 의사인 이모가 처방해준 리모트라는 약을 매일 복용하고 있지. 유진은 스스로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나는 사이코패스일까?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해. 1장 피로 물든 아침, 사라진 기억. 소설은 아주 충격적인 장면으로 시작해. 유진이 자기 방 침대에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깨어나는 장면이야. 전날 밤의 기억은 전혀 없고 1층으로 내려가 보니 어머니가 목에 칼이 꽂힌 채 끔찍하게 살해당해 있어. 유진은 혼란에 빠져. 자신이 어머니를 죽인 걸까? 아니면 다른 범인이 있는 걸까? 기억나지 않는 밤의 행적을 더듬으며 유진은 필사적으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해. 하지만 유진의 행동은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좀 달라. 슬픔이나 죄책감보다는 이 상황을 어떻게 빠져나갈지에 대한 냉철한 계산이 앞서. 그는 어머니의 시신을 숨기고 범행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 이 과정에서 유진의 냉혹하고 비정한 면모가 드러나기 시작하지. 2장 리모트와 어머니의 일기, 드러나는 과거의 비밀. 유진은 어머니의 방에서 어머니가 쓴 일기 혹은 메모 형식의 노트를 발견해. 그 노트에는 유진이 어릴 때부터 겪었던 일들, 그리고 리모트라는 약의 정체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이 담겨 있었어. 사실 유진이 앓고 있는 간질은 이모와 어머니가 만들어낸 거짓말이었고, 리모트는 유진의 공격적인 성향을 억제하기 위한 약물이었던 거야. 어머니는 유진이 어릴 적부터 보였던 폭력적인 성향과 사이코패스 기질을 감추고 그를 정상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던 거지. 하지만 유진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오히려 어머니에 대한 분노와 배신감을 느껴. 자신을 괴물로 만든 것이 바로 어머니와 이모라고 생각하게 된 거야. 3장 연쇄살인, 그리고 포식자의 탄생. 어머니의 죽음 이후 유진의 폭력성은 걷잡을 수 없이 폭발해. 그는 자신을 의심하는 이모를 찾아가 살해하고 자신의 비밀을 알고 있는 의붓 형제 혜진마저 죽이려고 해. 혜진은 유진의 죽은 형과 똑같이 생겼다는 이유로 입양된 아이인데, 유진은 혜진에게 자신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도망치려는 계획을 세워. 소설의 후반부로 갈수록 유진의 살인은 점점 더 대담하고 잔혹해져. 그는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살인을 통해 쾌감을 느끼는 완전한 포식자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줘. 이 과정에서 독자들은 악은 태어나는 것인가, 만들어지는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돼.
결말 끝나지 않은 이야기, 우리 안의 악. 결국 유진은 혜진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유유히 도망치는 데 성공해. 소설은 유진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듯한 암시를 주며 끝나. 이 열린 결말은 독자들에게 더 큰 충격과 여운을 남겨. 유진과 같은 악이 우리 사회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상상을 하게 만들지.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정유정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 악의 기원을 추적하고 있어. 유진이라는 인물을 통해 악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사회, 그리고 인간 본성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복잡한 문제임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 작가는 우리 안의 어두운 숲을 직시하라고 말해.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악의 가능성을 외면하지 말고 그것을 이해하고 제대로 대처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지. 유진의 이야기는 극단적이지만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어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